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명차가 뭐가 있습니까? 요즘에 그런 밈도 있죠. 세계적인 명차 15래 이러는 사람들도 많은데, 일단 딜러인 제 기준에서는 진짜 세월이 지나도 변치 않는 명차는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SM520 모델. 정말 명차입니다. 아직까지도 명차 소리 듣는 모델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 저는 개인적으로 제네시스 BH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잔고장 없고요. 아직까지도 30만 넘는 차량들도 중고차 시장에서 팔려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BH, 명차 중에 명차입니다. 근데 지금 또 눈썰미 있으신 분들이 보셨을 때 면발광 라인 딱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은 그냥 제네시스 BH가 아니라 준신형, 그러니까 제네시스 BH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구나 라고 알아보실 거예요. 외관만 바뀌었냐? 엔진도 바뀌었고요, 여러분들. 미션도 바뀌었습니다. 오늘 이 차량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BH 차량 준신형 모델로 준비를 했어요. 정말 명차 중에 명차인데, 이전에 이제 제네시스 BH 초창기 모델 2008년식 모델 있죠? 거기에 아이신 6단 미션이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준신형 모델부터는 현대 파워텍 8단 미션이 들어갑니다. 연비 효율도 좋아졌고요. 다만 이 두 개의 미션 사이에서 호불호는 좀 갈렸어요. 이 구형 아이신 6단 미션의 내구성, 미션 체결감이 훨씬 더 좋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신형 모델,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 연비도 좋고 8단 미션이어서 좀 부드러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현대 파워텍 8단 미션을 상당히 좋아해요. 이게 정말 오래 썼어요. 싼타페 TM, 뭐 지금 나오는 8단 미션들도 대부분 현대 파워텍 8단 미션을 채택을 했었는데 얘 때부터가 시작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오늘 준비한 차량 구형 제네시스 BH에 비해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미션만 바뀐 게 아니고요, 엔진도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그냥 V6 엔진이었다면 지금은 GDI V6 엔진으로 6기통 엔진 동일하게 들고 가면서요, 연비 효율, 그 다음에 이 GDI 엔진만의 특성을 잘 살려낸 엔진으로 새롭게 태어난 모델이다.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니까 제네시스 BH 준신형 모델 시세 대충 머릿속에 탁 지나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차량 오늘 키로수가 13만 8천 킬로거든요. 보시다시피 뭐 하얀색 등도 나오고 위에 썬루프도 열려있고 보면은 등급이 좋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13만 8천 킬로에 요 정도 옵션 긋고 금액 어느 정도 생각하시나요? 이 명차를 근 1년 전에 요런 차량들 이제 13만 킬로 정도의 옵션 좋은 녀석들 보면은 한 1,000만 원, 뭐 1,100만 원, 뭐 낮으면은 900만 원 좀 중후반대에 판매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이 명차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790만 원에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정말로 이 700만 원대에서 차 하나만 골라줘라 라고 한다면은 사실 이 차량은 고를 수가 없었어요. 비쌌기 때문에. 700만 원대에 좀 골라드렸으면은 가성비 좋은 게 뭐 그랜저 HG나 아니면 임팔라 정도, 요 정도 생각했었는데 요게 700만 원대에 나왔다 하면 말이 틀려지죠. 여러분들 차량은 한 대입니다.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릴게요. BH 럭셔리 등급 아니에요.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이니까 안에 렉시콘 사운드 DIS 컨트롤, 추가 옵션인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당연한 거예요. 이 차량은 1열에 통풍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릴과 휀다 교환되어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고 단순 무사고예요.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습니다. 자, 이 차량 2013년 8월 등록, 2014년형 모델이고요. 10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명차는 명차입니다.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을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면부 보면은 지금 라이트가 켜져 있어갖고 요게 잘 안 보일 거예요. 면발광이 잘 안 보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면발광이 보일 거예요. 구형 제네시스 BH, 그러니까 페리 전 모델과는 틀린 게 요런 부분이죠. 면발광. 딱 앞에 라이트만 봐도. 그리고 범퍼도 요 안개등 라인도 바뀌면서 조금 더 넓어진 듯한 느낌을 보여주는 게 이 페이스리프트된 제네시스 BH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ED 라인들 엔젤링 잘 살아있고요. 이쪽에도 엔젤링 잘 살아있습니다. 막말로 지금 그랜저 HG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그랜저 HG보다 당연히 얘가 더 비싸죠. 신차가도. 그랜저 HG 14년형 <laughs> 얼마예요? 700, 800만 원대 하잖아요. 얘 14년형이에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된 모델이고, 자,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진짜로 700만 원대 나올 수 없는 차량이에요. 자, 앞쪽 타이어 tread 보면 앞 타이어 tread 약 50% 정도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끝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고요. 요게 또 프리미엄 등급이니까 프리미엄 이렇게 휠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제가 아까 보니까 썬팅지도 약간 반사 필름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도 있으면은 저는 이제 차를 사면 무조건 반사 썬팅부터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런 거 있으면 또 돈 들어갈 일은 없다. 근데 아쉬운 거는 요 뒤쪽에 반사 썬팅이 좀 울었어요. 요게 좀 아쉽긴 한데 요거는 뭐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타셔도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 검정색 바디를 갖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차주가 붙여놓은 PF 필름이 아직 그대로 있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 약간의 실 스크래치, 아, PPF 필름이네. 요거 PF 필름이고 요런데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쪽에 잘 보이시진 않을 것 같아요. 문콕보단 dent에 가까울 것 같으니까. 자, 뒤쪽 타이어 tread도 약 50% 정도 휠 컨디션 준수하죠. 제네시스 BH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은 뒤에도 틀려요. 테일 램프 보면 딱 답이 나오지 않나요? 자, 구형 제네시스 BH 페리 전 모델 이쪽에 사진 한번 띄워주세요. 요게 아마 위에가 뭐 흰색인가 아래가 빨간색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얘는 보시면 빨간색, 흰색, 빨간색. 멋있죠? 그게 끝이 아니라 얘는 머플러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립이 돼 있어요. 안에 숨겨져 있는데 얘 봐봐요. 이렇게 사각으로 머플러 팁이 나와 있다. 그러니까 이게 더 넓어 보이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쁘죠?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여기에 번호판 등도 전차주가 LED로 바꿔놓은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은 수납 공간, 골프백 2개, 3개, 4개까지도 들어가요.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 하부 이쪽에 보시면 깨끗하죠. 수리의 흔적, 침수의 흔적 없고 배터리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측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요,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외판 컨디션도 일단 광택도 잘 나와 있고요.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는 없고, 이쪽에 스크래치 때문에 붓칠 처리해둔 것 같은데 진짜 감쪽같이 잘 해주셨다. 이건 진짜 가까이에서 안 보면은 안 보여요. 그 정도로 깨끗합니다. 전반적인 컨디션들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너무나도. 운전석 쪽은 너무 괜찮네요. 제가 안쪽에 오디오를 좀 틀고 나오긴 했는데 일단은 이쪽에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죠. 프리미엄 등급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가죽 컨디션 한번 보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닥 쪽에 코일 매트랑 가죽 매트 이렇게 두 개 겹쳐서 사용할 수 있는 입체 매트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에 한번 탑승해서 이렇게 보면은 잠깐 좀 오디오가 개입이 되죠. 자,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뒤쪽에 오디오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오디오를 끄자고요. 네, 이렇게 오디오를 또 2열에서도 끌 수가 있습니다. 보셨겠지만 여기에 열선 시트도 있어요. 2열에 열선 시트. 자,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상당한데 얘는 이 에어 덕트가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도 물론 있죠. 근데 B 필러까지 있어요. 요게 진짜 세계적인 명차 15레를 뛰어넘은 저는 제네시스 BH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이 모델은 정말 좋아하는 모델입니다. 자, 전반적인 가죽 컨디션들도 너무 좋고요. 천장 컨디션도 실내등 안 나오는 거 없고 썬루프도 있으니까 썬루프 열리고 닫히고는 이제 1열 가서 볼 거고, 여기서 더 설명드릴 부분은 딱히 없을 것 같네요. 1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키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 차량 럭셔리 등급과 틀리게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가지 옵션이 좀 변경이 됩니다. 일단은 사운드는 렉시콘 사운드 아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을 거고요. 기어 콘솔 보여주시면은 DIS 컨트롤이 들어갑니다. 일반적으로요, 여러분들 이 아래 등급 똑같은 차지만 이 아래 등급의 제네시스 BH 럭셔리 같은 경우에 기어 콘솔 이렇게 생겼어요. 기어봉만 있죠, 기어봉만. 근데 얘는 이 DIS 컨트롤이 들어가면서 내비게이션도 1인치 정도 좀 넓어졌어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이랑 이 DIS 컨트롤이랑 좀 같이 찍어주시겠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이 터치 기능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DIS 컨트롤로 전부 다 컨트롤이 가능해요. 만약에 뭐 내비게이션 맵 들어가서 내비 기능, 지금 제가 터치하고 있는 게 아니라 DIS 컨트롤로 만지고 있는 거예요. 목적지 검색 뭐 이런 것도 다 할 수가 있고요. 목적지 취소, 아니면 핸드폰 연결. 그리고 여러분들 2012년형부터 페이스리프트된 준신형 모델이지만 얘는 2014년형이에요. 그 중간에 2013년형부터 블루링크라는 기능을 현대에서 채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3년형 준신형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블루링크 기능이 들어가요. 이런 것까지도. 깨알 팁이죠, 깨알 팁. 제가 이때 당시 이 차를 정말 많이 좋아했어서 많이 공부를 했었던 기억이 있네요.
자, 요 내비게이션 아래쪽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있습니다. 오토 버튼 딱 누르게 되면은 내비게이션에 연동되는 거. 지금 에어컨 틀어놨고요. 바람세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만 저희가 틀어놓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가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도 옛날 구형 제네시스 BH는 블루투스 안 되는 거 은근 많았거든요. 근데 얘는 <laughs> 당연히 있어야겠죠. 렉시콘, 블루투스 전부 다 가능하고요. 오디오 컨트롤러 있는데 렉시콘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12년 동안 찍었기 때문에 12년 동안 한 번.
이렇게 오디오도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아래쪽에 기어 콘솔 보시면은 이쪽에는 재떨이 공간, 12V 시거잭 공간. 옛날 차니까 이렇게 좀 재떨이가 있죠. 자, 기어봉 옆쪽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엔 통풍 시트까지도 있습니다. 이쪽엔 스포츠 모드 변경, 그 다음에 전후방 감지기, DIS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또 블루링크 기능 깨알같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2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이 1단, 그 다음에 2단으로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고, 여기에 USB aux 단자도 포함이 되어져 있네요. 자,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핸들의 위쪽에는 우드 하이 글로시가 들어갔고요. 볼륨 컨트롤러, 음성인식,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제네시스급인데 auto light, auto wiper 없으면 서운하죠. 자, 운전석 전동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등급답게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가 있죠. 이런 메모리 시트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시보드 쪽 보여주시면은 전차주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싸제로 걸어놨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제가 약간 운전할 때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후진 기어 놓고 보시면은 이렇게 시속 변하는 게 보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전진 기어 놓고 이렇게 앞으로 가더라도 이렇게 시속이 변하는 거를 굳이 계기판을 안 봐도 요것만 보면은 보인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옛날 차에 요걸 한번 달았었던 기억이 있어갖고 정말 괜찮게 유용하게 잘 썼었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도 닫을 때 부드럽게 잘 열리고 닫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앞뒤 이 채널로 작동하고 있었네요. 전차주가 이런 걸 뭐 핸드폰 거치대처럼 좀 쓰시긴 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는 뭐 아이패드를 거치하셨었나? 뭐 그런 식으로 쓰셨던 것 같은데 싫으시면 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차량 700만 원대라면 무조건 무조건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제네시스 BH 준신형 모델, 근데 준신형 모델 중에 또 연식도 좋아요. 14년형에 키로수 뭐 13만 킬로. 근데 등급도 좋아요. 안에 옵션도 좋습니다. 금액 더더욱 좋습니다. 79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릴 거고요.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